안녕하세요. 처음 프로크리에이트를 다운받고 뭐부터 해야 되지? 어디서부터 그려야 되지? 막막하지 않으셨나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아이패드 그림 모임에 이제 막 아이패드를 사서 프로크리에이트만 깔아서 오신 분들이 꽤 많았는데요. 다들 하나같이 어디서부터 손을 대야 될지 몰라서 그림을 한 장도 못 그리고 오신 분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왕초보분들을 위해서 꼭 알고 넘어가야 할 프로크리에이트의 기본 기능을 강의로 준비했습니다. 너무 어려운 개념은 빼고 지금 당장 쓸만한 것들 위주로 추려서 만들었으니까 끝까지 챙겨보시고 잘 활용하시길 바랄게요. 처음 프로크리에이트를 깔면은 이렇게 아이콘이 생길 거예요. 열고 들어가시면 여기 플러스 버튼으로 해서 종이 사이즈를 고르라고 나와요. 저는 제가 편하게 쓸 수 있도록 편집을 조금 해두었고요. 여러분들이 이걸 보실 때는 아, 프로크리에이트에서 가장 많이 쓰는 사이즈들을 넣어둔 거구나 생각을 하시면 돼요. 하나씩 한번 눌러보시고요. 여기 보시면은 플러스 버튼이 있어요. 이 플러스 버튼은 한번 눌러볼까요? 제목 없는 캔버스가 생겼지요. 여기는 종이 사이즈를 직접 입력하실 수 있어요. 원하시는 크기로 입력을 하시면 돼요. 그런데 이것까지는 알겠고 지금 당장 어디에다가 그림을 그려야 될지 궁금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딱 정해 드릴게요. 출력을 할 수도 있는 그림은 일단 A4에다가 그리시고요. 출력을 절대 안 할 것 같다 싶으신 그림은 스크린 크기로 그리시면 돼요. 저는 지금 스크린 크기로 들어가 볼게요. 이 아이패드 화면에 딱 맞는 크기의 스크린이 하나 만들어졌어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 볼게요. 여기 오른쪽 위에 브러쉬 모양 아이콘은 그림을 그릴 때 그때그때 필요한 브러쉬를 선택해서 쓰면 되고요. 여기에 들어와 있는 브러쉬 아니고 이런저런 다른 브러쉬들을 공유해 주거나 유료 판매를 하기도 해요. 직접 만드실 수도 있으니까 알아두시고요. 우리는 한번 그림을 그려볼까요? 여기 6B 연필을 선택을 하시고 이렇게 제가 잠깐 꽃을 그렸어요. 여기에서 색깔을 채우고 싶다 하시면은 페인트 통을 이렇게 가져다가 부으시면 되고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런 식으로 선이 안 붙어져 있으면은 이렇게 다 같이 채워진다는 거예요. 이런 것만 생각하시고 한번 간단한 그림을 그리셔서 색칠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옆에 보면은 손가락 모양이 있죠? 이 손가락은 문지르기 툴이에요.
이렇게 손가락으로 문지르는 것 같은 느낌을 내주는 툴이고요. 그 다음은 지우개. 지우개는 이렇게 깔끔하게 그림을 지울 수도 있겠죠. 그림을 그릴 때도 지우개로 지울 때도 브러쉬를 선택할 수 있어요. 그림을 그릴 때도 브러쉬를 선택할 수 있고요. 어떨 때는 그림을 깔끔하게 지워야 될 때도 하지만 어떨 때는 그림을 좀 투박하게 지우는 게 더 좋을 때도 있잖아요. 그럴 때 사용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 옆에 있는 이렇게 판때기가 두 개 겹친 것 같은 아이콘이 보이시죠? 이거는 레이어인데요. 레이어는 쉽게 생각하면은 저희가 투명한 유리 위에 그림을 그리고 그 위에 또 투명한 유리 위에 그림을 그리고 이렇게 층층이 겹쳐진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한번 이 레이어 위에다가 제가 다른 색깔로 꽃을 하나 더 그려볼까요? 이렇게 꽃이 겹쳐져서 그려졌죠. 이 빨간색 꽃 레이어가 더 위에 있어서 지금은 이 빨간색 꽃이 더 먼저로 보이지만 이렇게 레이어를 밑으로 이동하면은 꽃은 조금 가려지게 되고 연두색 꽃이 이렇게 앞으로 나오게 되죠. 이런 점을 생각해 가지고 그림을 그리실 수 있어요. 색상 선택하는 것도 제가 보여드릴게요. 초보자분들은 디스크보다는 클래식으로 색상을 보는 게 조금 더 편하시고요. 그 이유는 이렇게 채도하고 명도를 조금 더 편하게 고르실 수 있기 때문이에요. 지금 디스크 모드로 컬러가 되어 있으시다면 클래식으로 바꿔가지고 사용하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자, 여기까지 오늘 어떠셨나요? 아주 간단한 아이패드 기초 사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 오늘 배운 것들을 써서 한번 그림을 그려보세요. 다음 시간에는 모자칼 사진의 색을 뽑는 방법, 단축 제스처를 쓰는 방법 등 이야기를 드릴 게 많으니까 다음 강의도 놓치지 마세요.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또 봐요.